새벽님에 나오신 집사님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하나님께 우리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내는 주의 영광을 보내. 죄송합니다.
내는 주의 영광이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는 주의 영광이 보네. 찬송 가운데 계신 주님, 주님의 얼굴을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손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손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영광이 가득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영광을 오늘 그의 아들 예수님께 하나님 돌려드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심판 권한을 예수께 건네주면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를 공경했던 것처럼 예수를 공경하도록 하신 그 뜻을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부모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주께 올려드립니다. 저희들이 하나님 오늘 먼저 하나님께 궁극적으로 영광을 돌리고, 또 하나님의 나의 영광이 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주의 영광이 오늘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에 가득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해 하나님 자녀들이 하나님의 정말 복음에 하나님의 빌보드가 되게 하시고 편지가 되게 하시고 광고판이 되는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하나님 말씀 볼 때에 요한복음 팔 장 사십팔 절부터 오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우리 한번 사십팔 절, 사십구 절 말씀 읽을 때에 전은주 사모님 읽어주시고요. 오십 절, 오십일 절 임삼지 집사님 읽어주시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대답하되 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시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십이 절, 오십삼 절 말씀 우리 임자매, 임재희 자매님, 오십사 절, 오십오 절 청권사님 읽어주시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르되 지금 네가 귀신 들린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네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아멘.
아멘. 오십육, 오십칠 절 말씀 우리 김난영 집사님 읽어주시고요. 그리고 오십팔 절, 오십구 절 말씀 김창경 집사님 읽어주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터 내가 있느냐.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 나가시니라.
아멘. 아멘.
네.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Who do you think you are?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그걸 제가 이제 개인 노트는 이렇게 적었어요. 아들에게 영광을 돌리는 아버지가 되게 하소서. 아들에게 영광을 돌리는 어머니가 되게 하소서. 자, 이 얘기는 약간 오해할 수 있는데, 뭐 아들에게 영광을 돌리자, 뭐 이렇게 해서 우상이 돼 이런 얘기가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자기 영광을 아들 예수님께 돌리는 장면이 너무 은혜가 되더라고요. 오늘 아, 그거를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영광, 내가 가지고 있는 영광 안에는 여러 가지 포함되어 있겠죠. 아, 내 힘, 내 노하우, 내 인생, 내 가지고 있는 재산. 자, 그것들이 이제 결국은 나를 위해 쓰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위해, 자녀를 위해 쓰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녀들은 이제 뒤에서 연결되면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되어져야 되죠. 근데 이제 본문 자체만 그냥 하나님의 아들을 너무 사랑하시는 걸 보면서, 물론 똑같이 두 분 다 하나님의 동격이심에도 불구하고, 아, 우리 자녀들을 이렇게 사랑하는 부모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좀 보면 오늘 본문에서 크게 일곱 덩어리로 나눌 수 있어요. 아, 첫 번째는 사십팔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 말씀인데, 갑자기 사마리아 이 바리새인들이 갑자기도 아니죠. 계속 이렇게 예수님 스스로 오신 분이 아니고 하늘로부터 오신 분이고 아버지께서 주신 것을 너에게 전한다고 계속 얘기했었으니까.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열받아서 예수님을 규정합니다. 뭐라 규정하냐면, 야, 예수는 사마리아인이야. 예수는 귀신 들린 사람이야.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귀신 들린 사람, 우리 보통 다른 성경에 보면 사탄의 종이 되었다 또는 사탄의 괴수다 뭐 이런 얘기 쓰기도 하는데, 예수가 사마리아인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죠. 사마리아 사람들이 얼마나 무시당하고 얼마나 아, 유대인들에게 업신여겼는지, 그러니까 예수를 아주 업신여기면서 얘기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변호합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다. 내 아버지를 공경하는 자다. 너희가 나를 무시하, 무시하는도다 라고 얘기해요. 제가 오늘 큰 글씨로 John chapter twenty verse thirty-one, 그 다음에 I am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오늘도 보면 I am이라는 단어가 꽤 많이 나옵니다. I am not possessed, possessed by your demon. 그러니까 나는 귀신에 붙잡힌 자가 아니다. 또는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않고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있다. I am not seeking glory for myself. 나는 내 영광을 구하는 사람이 아니다. 그러니까 계속 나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우리가 알다시피 요한복음에 대한 목적이 뭐냐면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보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믿어 그 다음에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뭐 계속 얘기하는 얘기니까. 요한복음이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한 얘기거든요.
아멘.
그래서 잠깐 났지만 여기 보면 I am 밑에는 뭐 생명의 떡, 그 다음에 양의 문, 선한 목자, 부활의 생명, 길, 참포도나무, 계속 끊임없이 예수님은 자기가 누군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예수님께서 그럴 때에 이런 얘기예요. 아, 나는 오십 절 보니까 내 영광을 구하지 않는다. 그리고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있는데 예수님이시다. 자, 자기는 자기 영광을 구자, 구하지 않아요. 그리고 예수님은 fully 하나님의 영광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뜻을 갖고 나는 이 일을 한다. 끊임없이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반면에 또 자기의 영광을 구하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다 라고 얘기합니다. 오십일 절 오십삼 절 말씀, 예수님이 굉장히 큰 복음에 대한 선언해요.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자신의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는다고 얘기하고 이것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과 연결이 되죠. 그때 유대인들 바리새인들이 반박합니다. 어떻게 반박하냐요? 이렇게 반박해요. 음, 음. 죄송합니다. 새벽에는 제가 스크린을 좀 끄거든요. 자, 예수의 선언이 일어나니까 유대인의 반박이 뭐라 그러면, 야, 내가 귀신 들렸다. 그러니까 귀신 들렸다 얘기해요. 야, 아브라함과 선지자가 죽었는데 이미 죽은 아브라함보다 크냐? 왜냐면 자기 말을 지키는 자가 죽지 않는다고 얘기하니까 생각해보세요. 육체가 어떻게 안 죽어요? 아브라함도 죽었고 선지자도 죽고 다 죽었는데 네가 안 죽는다고 얘기하니까 넌 귀신 들린 거고 넌 사마리아인이다. 야, 너는 누구냐? 질문하고 있어요. 오십사 절 말씀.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영, 내 영광, 내, 내가 내 영광을 구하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다. 자기가 그러니까 이르면 내 말을 믿, 믿, 지키면 영원히 죽지 않는다 그래가지고 뭔가 자기를 위대하게 보, 보라는 얘기 아니에요. 지금. 자기의 영광을 구하는 게 아니에요. 내게 영광 돌리는 이는 내 아버지 곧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시라. 잘 보세요.
아멘.
이 부분이 또 큰 은혜 받았어요. 난 내 영광 구하지 않는데 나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데 내 영광을 구한 사람이 있다. 그분은 바로 내 하나님 아버지고 너희가 말하는 바로 그 하나님이시다 라고 얘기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오십오 절 가면 예수님이 설명해 줍니다. 너희는 하나님을 모르나 나는 안다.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쟁이니. 그러니까 예수님이 알고 있는데 하나님 모른다 그러면 거짓말쟁이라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알고 그의 말을 지키노라. 이 말을 쭉 연결해보면 그런 거죠. 나는 내 영광을 구하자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내 영광을 구하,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인생을 살고 있다. 그리고 하나님 자기가 너무 잘한다는 거예요.
오십육 절 오십사, 오십팔 절 말씀 예수님 설명해 줍니다. 아브라함이 나의 때를 보고 기뻐하였는데, 이게 되게 또 거슬린 거죠. 아브라함은 이미 지금 예수님이 오십도 못하고 서른 살 정도밖에 안 돼서 자에 보면 이천 년 전에 존재하시던 분인데 아브라함이 예수님의 때를 보고 기다렸다고 얘기하니까 뭐 기가 찬 얘기죠. 근데 예수님이 반박합니다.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나는 존재했다. 여기도 보면 Before Abraham was born, I am 이었다. 자기가 누구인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이 결국 돌을 듭니다. 예수를 치려고 합니다. 예수님과 숨어 성전에서 떠납니다. 이렇게 말씀이 끝나요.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오늘 세 가지 제게 주신 레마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뭐냐면 성경에 보니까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정의할 때에 사마리아인 귀신 들린 사람이다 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자, 근데 예수님은 자기를 뭐라고 얘기하죠? 자기는요, 아버지를 공경하는 사람이라고 사십구 절 먼저 얘기하고, 그리고 내 영광을 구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오십 절에 얘기하고, 오십오 절 보니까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오십 절 보니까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나는 존재했다. 예수님이 자기를 소개하는 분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놓치지 않고 예수님을 알고 또 그 예수님을 알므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아멘.
근데 Jesus, 예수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크게 두 가지입니다. 뭐 첫째 세 가지지만 첫째는 오십 절의 말씀이에요. 예수의 영광을 구하고 판단하신 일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아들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 이게 저, 저 혼자만 감동을 받나요? 여러분도 감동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아버지가 아들의 영광을 구한다니까요. 이게 격이 안 맞잖아요. 그리고 오십사 절 보니까 예수께 영광을 돌리는 자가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그분이 아버지이십니다.
아멘.
한번 성경 볼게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 절 말씀이에요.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시고 그래서 자기가 행한 것을 보이시고 더 큰 일이 더 큰 일을 보이사 놀랍게 하시고 그리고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를 살리게 하셨어요. 되게 멋지지 않습니까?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는데 더 큰 일을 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자기가 사람을 살리는데 자기 아들도 원하는 자를 살릴 수 있는 권한을 주신 분이 하나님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아멘.
오 장 이십이 절 말씀. 특별히 하나님은 자기가 심판하지 아니하고 심판의 권한을 예수님께 맡기셨어요.
그 목적이 뭘까요? 오 장 이십삼 절 말씀. 자기를 공격하던 자들이 하나님 아들을 공격하기 위해서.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고 <laughs> 부활의 역사를 이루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을 전하면서 여러분 어떠한 마음으로 말씀을 들었는지 궁금해요. 우선 요한복음 전체를 보면 요한복음 전체는 여기 보니까 큰 특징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물을 포도주로 바꿨거나 아니면 죽은 나사로 살아났거나, 이거는 다른 성경에 나와 있지 않아요. 또는 도마가 의심했다 뭐 이런 얘기들, 또 베드로에 가지고 있는 회복, 이거 굉장히 요한복음이 독특하게 아주 잘 설명되는 부분인데 그중에 가장 잘 독특한 것은 뭐냐면 The I am statement. 나는 누구다. 예수님은 계속 얘기를 하시잖아요. 나는 생명의 떡이다. 세상의 빛이다. 양의 문이다. 선한 목자다. 부활이고 생명이다. 길이다. 참포도나무다. 예수님이 계속 자기를 소개하는 일이 이 바로 성경에 있는 거죠. 근데 또 하나 독특한 게 뭐였죠? 자기가 자기를 소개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가 누구신지를 설명하고 있는데 그 하나님의 아버지는 바로 자기의 아들의 영광을 구하는 자이고 그 아들에게 영광을 주는 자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생각해보면 요한복음에 갖고 있는 이 모든 부분에 다 testimony예요. 누구에게 testimony냐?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얘기하고 있어요. 세례 요한의 입을 통해 모세를 네가 알았다면 나를 알았을 것이다. 제자들, 하나님, 성령, 성경, 그 예수님 자신 스스로 끊임없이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설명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침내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말씀으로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laughs> 너무 좋죠?
아멘.
우리 이 시간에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면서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오늘 또 말씀이 정리될 거라고 봐요. 일 번 우리 윤장호님, 이 번 전은주 사모님, 삼 번 임산 집사님, 사 번 임재희 자매님 먼저 읽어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요한복음을 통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아멘.
다만 우리가 로고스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파토스, 에토스로도 예수님을 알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처럼 우리 역시 영의 아버지를 그리고 육신의 부모님을 공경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예수님처럼 내 영광을 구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도 예수의 말씀을 지켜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자, 우리 오 번부터 우리 청권사님, 육 번 이격성사님, 칠 번 김난영 집사님, 팔 번 우리 김창경 집사님 또 읽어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께 영광을 돌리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처럼 아들에게 영광을 돌리는 부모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분명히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대중 예수님께서 구원에 이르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laughs> 제가 내일부터는 마이크를 여기 앞에 두 개 놓고 우리가 여기서 있는 것도 그쪽에 들릴 수 있도록 제가 해놓을게요.
아멘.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전견의 목사님이 아, 이번에 가진 예, 부흥하는 말씀을 보내었어요. God is preparing his church. 하나님은 자신의 교회를 준비하신다는 제목을 갖고 보내왔어요. 참 좋은 것 같아요. 저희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로 또 미래를 준비하시는 교회를 위해서. 그러면서 세 번에 걸쳐서 말씀을 준비했는데 하나는 Called to Obedience라고 해요. 그리고 주일에는 Good Soil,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 복음이 떨어진 좋은 밭에 대해서. 그리고 마지막에는 오후에 밥을 먹고 난 다음에 같이 다 앉아서 우리 아이들과 부모가 앉아서 세미나를 합니다. Fear 그리고 Love.
아멘.
이 부분을 갖고 정말 귀한 말씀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우리 예배 출석을 위해서 또 건강을